아, 우리의 의지를 선용하여 말씀에 따라 아, 우리의 생각을 빛의 생각으로 바꾸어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어둠의 생각이 아니라 빛의 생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어제는 두 가지 주제를 나눴었죠. 일 번과 이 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어디서 온 생각인가 분별하라. 생각을 붙잡아라. 말씀에 정렬시켜라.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주제는 견고한 생각의 진을 무너뜨려라입니다. 시작. 견고한 생각의 진을 무너뜨려라. 아멘. 네, 어, 어떤 땅에 골이 있으면 비가 내릴 때 물이 항상 그 골로 흘러가게 되어져 있잖아요. 아, 사람에게도 그 생각의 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거를 아, 우리 수요 성경 공부할 때 누스라는 단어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똑같은 밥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항상 맛있다, 또 감사하다, 배부르다 이렇게 표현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항상 맛없다, 이런 걸 주냐, 못 먹겠다 그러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똑같이 누가 나를 쳐다보면 어, 항상 생각의 누스가 긍정적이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아, 또 내가 아, 예뻐서 쳐다보나 보다, 이놈의 인기란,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보면 왜 저 사람이 나를 저렇게 기분 나쁘게 쳐다보지? 아, 나를 아, 이상하게 생각하나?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또 똑같은 말을 들어도 항상 아, 재미있는 농담으로 웃어서 넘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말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부여하고 나를 공격했다, 나를 무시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아, 있습니다. 아, 제가 예전에 형님 그 알래스카에서 형님하고 같이 또 한인들을 섬길 때에 거기 이제 한인들 가운데는 상처가 많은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항상 상처가 많고 피해의식이 있는 사람은 어떤 일을 당해도 그거를 굉장히 아, 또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막 바쁜 와중에 누군가랑 이렇게 부딪히면 우리는 아, 너무 이렇게 정신없다 보니까 부딪혔나 보다 할 수 있는데 아, 그걸 아, 자기를 일부러 아, 기분 나빠서 부딪혔다고 생각을 한다든지, 혹은 사람이 또 못 보고 지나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그냥 지나친 거를 자기를 무시해서 인사를 안 했다고 하든지, 아, 또 어떤 일도 있었냐면 아, 뭐 이렇게 체육대회가 끝나고 나서 체육대회 사진을 사, 게시판에다가 이렇게 쭉 붙였는데 아, 왜 내 사진은 밑에 있고 부자 사, 나는 가난하니까 밑에 내 사진은 붙여놓고 부자들 사진은 위에다 붙여놨네, 이렇게 어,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그런 이야기를 하는 어, 그런 어, 생각의 누스가 항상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분도 어, 만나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자, 이것을 가리켜 견고한 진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생각의 견고한 진. 그러니까 어떤 패턴의 생각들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그러면은 계속해서 그 생각의 자리에 계속 굳어진 생각이 또 또아리를 틀고 또 계속 그렇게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견고한 진은 오랜 시간 쌓여서 굳어진 잘못된 생각, 잘못된 가치관, 잘못된 고집을 말하는 거예요. 마치 요새처럼 생각을, 마음을 단단히 사로잡고 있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견고한 진 때문에 늘 불평하는 사람은 늘 불평하고, 늘 나는 못해 하는 사람은 늘 못하는 사람이 되고, 늘 사람을 피하고 도망가는 사람은 항상 피하고 도망가게 되고, 늘 화내고 짜증스러운 사람은 늘 화내고 짜증을 내고, 늘 사람을 헐뜯는 사람은 늘 헐뜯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혹시 어떠한 견고한 진이 있나요? 어떤 문제를 직면했을 때 항상 나의 반응이 어떤 것이 있나요? 자책하거나 원망하거나 낙심하거나 부정하는 누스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감사하고 찬송하고 신뢰하고 긍정하는 누스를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린아이들 중에도 항상 예를 들면 아니요, 아니요, 싫어요, 싫어요를 입에 이렇게 붙이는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가볍게 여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어려서부터 생기는 견고한 진이 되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제가 작년부터 이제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어떻게 다시 연락이 돼서 그 어렸을 때 친구들하고 그 카톡방이 만들어졌는데, 참 놀랐던 것은 뭐냐면 그 어렸을 때 부정적이었던 친구는 지금도 부정적이더라고요. 말하는 게 비판적이고 부정적이었던 친구는 지금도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어렸을 때부터 허허 하면서 이렇게 털털했던 친구는 지금도 부드럽고 긍정적으로 이렇게 대하는 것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견고한 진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제가 깨달게 되었는데요.
이와 같이 부정적인 견고한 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도 도태되고 실패하고 힘든 삶을 살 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힘들게 하고 직장이나 교회든 어떤 공동체에서도 사람들을 항상 불편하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너뜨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에베소서 육 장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구원의 투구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래서 이 영적 전쟁에서 구원의 투구는 우리의 생각에 대한 거거든요. 이 생각의 현장에서 우리가 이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영적 전쟁을 해야 된다. 하나님적이지 않은 생각을 하나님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일을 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나는 원래 이렇게 타고난 걸 어떻게 해요? 라고 항상 핑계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타고난 것이 아니라 그것은 견고한 진이 형성된 것입니다. 힘들어도 공사를 해야 됩니다. 삼십 년간의 물길을 바꾸려면 땅을 파는 수고, 그 영적 전쟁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을 계속 들어라. 자, 우리가 아, 믿음이, 믿음의 생각이 들어와야 이 견고한 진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부정적인 생각이 오랫동안 있던 사람들에게 계속 말씀이 선포돼야 됩니다. 말씀을 한 번, 두 번 들어서 될 게 아니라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요. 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생각이 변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견고한 진인 만큼 믿음의 생각을 하려면 자꾸 지속적으로 말씀을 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마치 여러분 콩나물을 집에서 키워보셨나요? 콩나물을 키울 때 물을 주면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어느새 한 달이 지나고 나면 그 콩나물이 자라 있습니다. 말씀을 한 번 듣는다고 무슨 대단한 일이 생기지 않는 것 같지만 그러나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 사람이 변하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꼬박꼬박 채우는 게 중요해요. 왜요? 말씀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듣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뭐 여기저기 다른 목사님들 설교를 들어서는 안 될 것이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목자의 음성을 계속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있는데 아프리카에 형님하고 있을 때 생각이 나요. 그때 어디 가서 은혜 받을 때도 없죠. 이제 형님하고 저하고 둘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 뭐 아프리카의 원주민들 대상으로 사역을 하는 것인데, 근데 그때 영적으로 곤핍해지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했냐면 아버지 말씀 설교 테이프를 계속 들었어요. 형님하고 저하고. 그런데 그거를 들을 때 얼마나 마음에 힘이 되고 또 그것이 마음에 든든함을 주는지 몰랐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믿음을 유지할 수 없었어요. 목사도 선교사도 말씀을 듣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말씀을 새겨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흘려보내면 안 되고요. 말씀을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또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된다. 그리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는 계속 말씀을 강론할 뿐만 아니라 말씀을 적어서 계속 보이게 하고 그걸 또 외우고 그걸 아예 몸에다가 부착하고 다닐 정도였다. 이것을 성경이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는 실제로 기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실 때에 실제로 어떻게 하셨어요? 돌판에 새겨서 주셨어요. 그걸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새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박국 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아예 글씨를 크게 새기라는 거예요. 새겨서 그것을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우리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 이제 말씀을 이렇게 노트에 적는 청년들이 있는데 제가 어쩌다 이렇게 보면은 너무 잘 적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아, 이거 보고 다시 설교하라 그러면은 설교도 할 수 있겠네 라고 제가 생각이 들 정도로 잘 적는 청년들이 있는데, 우리가 말씀을 새기는, 기록하는 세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죠. 방법이 있습니다.
아, 첫 번째로는 설교 노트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면서 설교 노트를 쓰거나, 그리고 또 매일 여러분들이 큐티할 때 그냥 말씀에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또 적는 겁니다. 적어서 여러분 카톡방에서 어, 큐티 같이 하는 사람이 있다면 같이 그거를 나눔하는 때 또 그것이 내 마음에 새겨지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이 성경을 필사할 때 그 성경을 필사하는 중에 그냥 읽었으면은 훑고 지나갈 뻔한 것이 내게 새겨지게 되어진다. 혹은 또 영어를 좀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영어로 또 필사하면 더 깊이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새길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을 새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선포해야 됩니다. 나의 생각을 정렬하기 위해 스스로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곤경에 처해 있을 때 그는 자기 자신에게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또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인하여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스스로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영혼에 대해서, 내 영혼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고 이렇게 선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찬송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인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선포입니다. 아멘은 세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은 하나님의 말씀은 확고불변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아멘은 나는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아멘은 예, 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no가 아니라 yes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을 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해보지도 않고 저는 못해요를 먼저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네를 먼저 하는 게 중요해요. 설사 내가 못하던 일이라고 할지라도, 내게 좀 버거워 보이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네를 먼저 하는 거예요. Yes를 먼저 하는 거예요. 아멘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보다가 안 되면 그때 하나님 안 되는데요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대답은 먼저 아니요를 먼저 하는 사람이 아니라 네를 먼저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한 사건이 있는데, 간질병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이제 도와달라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뭘 할 수 있거든, 예수님이 뭘 할 수 있거든 좀 불쌍히 여겨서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자, 근데 이 아버지에게 원래 믿음이 없거든요. 믿음이 없는데 이 아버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실래요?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여러분, 이 아버지는 아, 근데 믿음이 제게 어디 있어요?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어요. 먼저 그냥 뭘 질렀어요? 내가 믿나이다를 질렀어요. 믿나이다를 지르고 실제로는 자기에게 믿음이 없으니까 그때 뭐라 그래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먼저 믿습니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아, 나 믿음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믿습니다라고 해요?가 아니에요. 내가 먼저 믿습니다 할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은혜를 사모할 때 은혜를 주시는 것처럼 내가 믿습니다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믿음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그 아이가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선포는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아주 중요한 도구이며 그 중에서도 아멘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태도를 보면 견고한 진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남들이 박수 칠 때 박수 안 치고, 남들이 손 들고 찬양할 때 찬양 안 하고, 항상 말씀을 삐딱한 자세로 팔짱 끼고 듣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듣는 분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이런 분들의 특징이 아멘을 잘 안 해요. 아멘을 잘 안 하는 분들의 그 안에 무엇이 있느냐? 견고한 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견고한 진이 아멘을 통하여 무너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저희 아버지가 인천 내리교회에 집회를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집회에 위암 말기 사형 선고를 받고 죽을 날만 기다리던 어떤 성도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의 직장은 인천 항만 총담당자였는데 아주 높은 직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집회를 참석하고 그분이 계속해서 아멘, 아멘 하면서 믿는 마음으로 나갔는데 안수 받을 때에 아, 핏덩이 같은 안수 받, 기도 받고 나서 핏덩이 같은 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상해서 다음날 병원에 가서 엠알아이 촬영을 했는데 그 종양 암덩어리가 싹 사라졌습니다.
위암 말기 환자가 깨끗하게 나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그 집회가 끝나고 나서 저희 가족을 다 초대해가지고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큰 배가 들어오는 거기를 구경시켜주고 또 뭐 횟집에 가서 식사를 대접을 받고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멘하는 신앙을 통해 하나님은 위암 말기도 치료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안에 있는 견고한 진을 향하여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너희가 채찍에 맞음으로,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라는 말씀에 근거해서 스스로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통증이 있을 때 나는 나의 아픈 것을 거절한다. 나는 나의 느낌을 거절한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 하나님은 생명이기 때문에 이 아픈 것은 내게서 떠나갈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해서 견고한 진이 무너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견고한 진은 부모님 때로부터 할아버지 때로부터 조상 때로부터 이렇게 물려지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부정적인 부모 밑에서는 부정적인 아이들이 나오잖아요. 이 견고한 진은 대를 물려서 오는 일이 있는데 대대로 이런 집이 있었습니다. 대대로 여자들이 세상을 일찍 떠나는 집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이 아, 아내가 몇 살에 세상을 떠났어요. 일찍 떠났어요. 그리고 나서 그 딸을 딸이 있었는데 딸의 아버지는 자기 딸의 나이가 자기 부인이 어, 세상을 떠났던 그 나이가 들 때 너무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나이가 되면 또 어, 우리 딸도 죽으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너무너무 불안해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뭘까요? 대대로 내려오는 견고한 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본인은, 그 딸은 믿음으로 선포를 했대요. 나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의 복을 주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복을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그 나이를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그 집안 대대로 그 세상을 떠났던 그 나이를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무엇을 통해? 믿음의 생각을 통해 통과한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그 나이를 지나서 건강하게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 생각의 진을 무너뜨리는 세 가지 다시 한번 선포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디서 온 생각인가 분별하라. 생각을 붙잡아라. 말씀에 정렬시켜라. 견고한 생각의 진을 무너뜨려라. 할렐루야.